네, 오늘 상당히 특징적인 날이었고, 그리고 특징적인 종목 중에 하나인 현대차. 자, 진격의 현대차. 굉장히 인상적인 하루였어요. 왜냐하면 오늘 리포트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 다올 쪽이었나? 도전을 넘어 패권으로. 야, 패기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도전자 입장에서 이제는 패권을 가져오겠다. 뭔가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리포트 타이틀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에 걸맞게 좀 움직였는데, 사실은 오늘 자동차 쪽 분위기 안 좋았어요. 글로벌 전체적으로, 특히 미국 쪽으로 GM이 거의 4.8% 급락을 했었고, 간밤에 빠지는 모습 보이죠. 뭐 거의 5% 가까이 빠졌습니다. 미국 대표 자동차가 포드까지도 4% 빠졌어요. 포드가 이렇게 맛이 좀 가 있는 상태에서 반등이 나오려다 또 이렇게 빠지는 모습 안 좋았죠. 거기다가 리비안까지도 6.8% 급락이 나온 겁니다. 얘들의 특징은 뭐냐면 자동차고, 뭐 하나는, 두 개는 GM과 포드는 내연기관과 그다음에 전기차를 동시에 하고 있고, 리비안은 전기차죠. 예, 그래서 이 뭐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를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거죠. 모건스탠리가 GM과 포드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하향했어요. 예, 리비안 포함입니다. 왜요? 미국 전체 자동차 산업의 어떤 경쟁력이 떨어진다, 그런 거예요. 왜 경쟁력 누군가에게 밀린다는 얘기 아닙니까? 특히 중국 쪽에서 밀린다. 중국에서는 지금 전기차 침투율, 그러니까 이제 판매량 대비해서 전체 자동차 판매량에서 자동차 중에서 전기차가 절반이 넘어요, 지금은. 굉장히 중국이 그래요. 그러니까 전기차가 안 되는 어떤 회사는 중국에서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로컬도 워낙 또 강하고 중국 쪽에서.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라는 어떤 강력한 경쟁자, 저가 차량이죠. 거기다 또 현대기아도 얼마나 잘 나갑니까? 경쟁력을 갖추고 있잖아요. 근데 일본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 중국, 한국에 밀려서 GM과 포드 같은 경우가 투자 의견이 하향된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들으셨던 얼마 전에 connected car에 대해서 규제를 한다. 이거의 일환으로서 중국에서 만든 자동차를 미국으로 갖고 오지 마라, 이거예요. 이게 일환으로서 같이 연계돼서 이 규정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 중국에서 공장 있는 애들 힘들겠구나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선 모건 스탠리가 투자 등급을 하향했다는 거 영향을 줬죠. 네, 이유는 경쟁력 저하입니다. GM이나 포드, 리비안. 지난번에 독일 폭스바겐 같은 경우도 지금 공장 폐쇄하니 많이 뭐 어렵다 그래가지고 독일 전기차 보조금을 다시 주고 그런 해프닝도 있었지 않습니까? 준다는 계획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투자 등급 하향을 한 이유가 경기 침체다. 뭐 논란이 있지만 경기 침체다 그러면은 이건 현대차나 기아에도 영향을 똑같이 미치는 거지만 이건 경쟁력 저하입니다. 현대차가 잘하기 때문에 얘들이 밀린다는 거예요. 중국이 잘하니까 밀린다는 얘기입니다. 현대차는 악재가 아니죠. 자, 그리고 중국 공장에서 생산하는 차량 미국 수출을 막는다는 얘기예요. 예, 이건 connected car 규제의 일환입니다. 물론 유예기간이 있지만 그러면 중국 공장이 많은 기업들이 불리하지 않겠습니까? GM, 포드, 뭐 폭스바겐 등등이죠. 예, 그거예요. 그러면 현대차는 중국 공장 없느냐? 있죠. 원래 한 5개가 있었는데 2개 정도는 이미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베이징에 한 2군데가 있고 또 다른 곳에 한 곳에 3군데가 있는데 이건 중국 쪽에 거기 생산하는 것은 그냥 중국 내수에 가까워요. 뭐 아시아권이나 거기서 나온 물건이 미국으로 가는 수출하는 경우는 없어요. 없어요. 상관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은 현대차는 중국 공장을 더 줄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도. 뭐 인도로 간다든지 다른 아시아권으로 간다든지 유럽으로 간다든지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현대차랑 상관이 없는 거죠. 자, 테슬라는 아까 GM, 포드, 리비안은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1% 올랐거든요. 요즘 최근에 추세가 괜찮습니다. 왜 이런가? 얘는 경쟁력이 있으니까. 난 리비안하고 달라. GM과 달라. 3분기 차량 인도량이 지금 예상보다 좀 좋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현대차 일봉을 보십시오. 현대차 일봉을 보시면은 약간 의미 있는 지점을 지금 돌파하고 있다는 거. 물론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어제 조금 걱정은 됐죠. 이게 GM이라든지 포드라든지 리비안, 미국의 자동차주가 급락이 나오면 또 페어링 해가지고 우리 국내 자동차가 또 빠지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전기차가 빠지면 우리 2차전지가 빠지고 미국 반도체 빠지면 빠지고 이런 경향이 있는데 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미국의 기업들의 목표 등급이 내려오고 주가가 급락이 나온 것은 현대차 때문이었어요. 중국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비교 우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들이 빠진 이유가 현대차 때문에 빠졌는데 현대차가 동반 빠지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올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오전에 역시나 걱정했던 대로 마이너스가 나오더라고. 이거 아니라 그랬지. 결국은 거의 3% 가까이 급등을 하고 끝난 겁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죠. 예. 일봉도 좀 의미가 있지만은 특히나 이제 현대차 가지고 단타 치신 분은 안 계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현대차 가지고 단타 치면 안 됩니다. 가능도 하긴 하지만은 이런 건 월봉을 보시면은 엄청나게 월봉은 멋있어요. 자, 그럼 그냥 뭐 보십시오. 차트를 읽을 수 있으시든 없으시든 보시면은 멋진 흐름이 있죠. 지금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예, 여기 월봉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입니다. 아, 멋진 그림이죠. 그래서 진짜 이제는 도전자의 입장이 아니고 글로벌 패권을 잡으러 가고 있다. 굉장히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연기관 잘하죠. 하이브리드 잘하죠.
그리고 전기차도 잘합니다. 로봇도 합니다. 그 다음에 value up에 들어가 있죠. value up 지수 들어가 있는데 주주환원 정책도 얼마나 강력하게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아주 기민하고 안정적으로 회사가 운영되고 있다. 그래서 종목들, 큰 종목들, 시총이 큰 종목들 중에서 아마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업이 아닌가. 이런 월봉을 보시면서 좀 가슴을 크게 열고 가는 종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좀 인상적인 종목이었던 현대차 잠깐 살펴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좋죠. 매일 아침 11시에 여러분 점심 식사하러 가시기 전에, 밥 먹기 전에 아침 시장을 정리하는 라이브 방송이 진행되니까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